네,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비정규직 문제를 좀 짚어보겠는데요.
네.
제가 중앙회 통해서 지역 농축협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자료를 안 주고 계셔요.
네, 네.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받았습니다.
네.
협조를 당부 부탁드리고요.
네, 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역 농축협 천백십오 곳 대상 비정규직 현황을 보니까 근속기간 이 년 미만 비정규직의 어, 기간제 노동자가 삼십팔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네. 네.
고용 불안정성이 굉장히 상당히 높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또 한 가지 주목할, 주목할 점은 퇴직연금 가입 형태인데요.
네.
지역 농축협 그 디씨형 퇴직연금 가입률이 백 퍼센트던데 디씨형 퇴직연금은 낮은 수익률, 뭐 또 너무 잘 아실 거예요. 높은 위험률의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가입 배경이 무엇인지 간단히, 어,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비계약직에 대한 그, 그 전환 관계는요, 굉장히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하면 그 사람들끼리의 채용하는 거는 굉장히 외부에서 지탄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도 고민 중이고요. 그 어렵다고 보, 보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 네. 근데 회장님 노조법 잘 알고 계시죠?
네네.
노조법 제삼십삼 조에 따르면 단체 협약에 정한 근로조건에 위반하는 취업규칙 또는 근로계약은 무료, 무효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제주 축산농협 단협 불이행 사태 그 아시죠?
네.
지금 어떻게 진행하고 계시나요?
그 저 노조위원장도 노조위원장도 제가 며칠 전에 만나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네.
네, 이것도 파악해서 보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네, 네.
또 농협 계열사 중에서도 농협 경제지주 하나로마트의 처우 문제가 지금 가장 심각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회장님, 농협 하나로 유통 무기계약직 근로자가 혹시 몇 명인지 아시나요?
그거는 제가 인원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천팔백여 명입니다.
예, 예.
굉장하죠, 그죠?
네, 네.
네, 천팔백여 명 정도 되는데요.
네.
일부는 이천십구 년에 오백삼십 명이 채용되었는데 그중에 백삼십 명이 그만두고 현재는 사백 명이 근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는 열악한 노동 조건과 처우 문제 때문에 퇴사한 건데요.
네, 네.
기간제 노동자에 대한 중식비, 교통비 등 일반적인 복리후생비 차별은 물론이고 또 저희 의원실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난 추석 때 농촌사랑 상품권도 어, 지원을 했는데 지급을 했는데 이게 차별적으로 지급을 했어요.
네, 네. 네.
화면 한번 봐주실래요? 이게 지난 추석에 지급된 농촌사랑 상품권 지금 공문인데요. 확인을 해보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일곱 차례나 계약 형태별로 농촌사랑 상품권을 차등 지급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화면은 같이 일반직은 오십만 원, 계약직은 이십만 원으로 계약 형태별로 최대 팔십만 원이 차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차별 대우 아닐까요? 사실 그 현행 기간제법상 차별 처우는 동종 또는 유사한 업무에 종사하는 정규직 노동자에 비해서 합리적인 이유가 존재했는지 어, 판단하는 것이 선, 어, 이 우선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보수의 구성 항목 등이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차별적 처우라고 단정하기 어려운 그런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농촌사랑 상품권 이 경우에는 분명히 차별 소지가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관련해서 그 이천이십 년 강원랜드 기간제 노동자 차별 처우 관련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이 판결을 보면 사료를 기간제 근로자에게만 지급하지 않은 행위는 차별적 처우다라고 판결을 했어요. 이 판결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농촌사랑 상품권 지급 성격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버젓이 공문에도 소비 촉진과 농가소득 증진이라고 명시를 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타 명목으로 지급한 이 농촌사랑 상품권의 차등 지급 행위, 이것은 기간제법상 차별적 처우 금지 조항 위반 소지가 크다라고 어, 어, 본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즉각 이 현황을 파악하시고요. 시정계획 위원실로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예, 제가 예, 그 자세한 내용은 몰라서 의원님 우리 저 부회장께서 전무이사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들이 그 농산물 소비 촉진과 경제사업 활성화를 목적으로 에, 이제 우리가 상품권을 각 법인에서 이제 지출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판단은 해볼 때 아마 이제 의원님 말씀하신 그 부분의 법조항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한번 세밀히 한번 살펴보고 또 어, 합리적인 그런 그 지급 방안에 대해서 그 차별이 없도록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윤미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남 영암군, 무안군, 신안군 서삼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